쉽지 않은 또 난관이 있겠네.
먹어. 간단하게.
어부 나왔어.
아, 이거 작다 이거.
야, 목걸이 이 정도면 작은 거 아니야, 구멍.
그래서 그쵸.
자, 그래서 붙여. 어, 당당하게. 그렇지.
오. 테이프 할 때 빨리 해야 되겠다.
자신 있다며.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아. 고마워. 태어나줘서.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너 없이 안 될 거야. 아, 안겼어. 잠깐만, 근데 나 어디로 가야 돼? 부회장님이 여긴 왜? 자, 참 체인지.
아. 나 사랑해?
당연하지.
내가 너 사랑해! 근데 이 톤 맞아요?
아니, 사랑스럽게 그냥 안아.
그냥 확 안아서?
안아.
확 안아서?
안아서? 못 가겠다. 못 가겠어.
너무
네, 된것 같아. 엔드 칠게요, 엔드. 너 없이 안 될 거야. 저기도 진짜 찍고
이 무빙이 있어야 제가.
어디서 했어?
아, 저희 통해 한번.
아, 근데 이렇게 앞에서 찍고 있는데 아무 말 안 하니까 되게 서운하다.
아, 그래?
아니, 아까도 막 얘기해줬는데 여기서 흔든 거 너무 서운하지 않았냐고.
아, 아, 나 서운하지. 앞으로 메이킹 카메라 있으면 열심히 얘기해야겠다. 그동안 죄송했습니다.
예, 아, 메이킹 보셨군요. 예.
찍어주세요.
너무 짤딱하게 찍는 것
너무 짧아?
어떻게 지금 가보자.
같은데. 지금 이거가 이렇게 비율 좋은 사람을.
아, 이래서 인플루언서 하겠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내가 사진에 재능이 없어.
이렇게. 어우, 씨.
그건 넘어갔어. 다시 조금만.
어,
야, 다 했던 것 같아. 너의 마지막 그림은 뭐야? 내가 안겨 있을 때?
그냥 클리셰한 건 이거지. 그냥 우리 둘이 어쨌든 그 대본에서 나온 건 이거잖아 그냥.
결국에. 어, 어.
치고 가는 만큼 내가 그 간격을 이렇게 해서 날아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아 깜짝아.
<laughs> 이렇게.
아이씨.
지나갈게요.
<laughs> 죄송해요.
어, 됐는데. 왜, 왜?
괜찮았어.
지나갈게요.
오늘 운동 열심히 하네.
아, 오늘 운동 많이 하네.
약간 어 약간 그 상태에서 약간 어 그래서 살 요거 천천히 해서 한번 해주고 약간.
이게 이렇게 이거 and 느낌을 줘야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아까 그 약간 걱정 <laughs> 한번 해보자.
아, 여기서. 어.
여기서 여기서 이제 하고 그래서 네가
여기서. 나 손을.
빨리 벗어야 되거든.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약간 내려줄게. 그렇게 잡으면서 확 제껴. 그지? 손이 있으면 편하지 않아, 내가 이렇게.
음.
그지?
넥타이는 윤서가 네가 해도 좋아. 네가 해도 돼.
하고 절로.
응, 절로.
오케이, 오케이.